그치. 지금 172?
속이 꽉 찬다 홍자 99.9.
99점. 자, 보러 오신 여러분들, 유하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트위치 스트리머 게임유디입니다. 유패밀리 게리모드 고맨 컨텐츠 시리즈입니다. 자, 이번 컨텐츠는요, 컬러 워페어 라는 컨텐츠 되겠습니다. 자, 이에 맞춰서 이제 전용 맵도 이렇게 준비가 됐는데요. 각 색깔, 그러니까 이 보시면은 red, blue, green, yellow 이렇게 4개 팀이 있는데, 색깔별로 NPC들이 이제 각 진영에서 소환이 되는데, 색깔별의 이제 combine, 메트로캅도 있는데, 이제 걔네들끼리 이제 일단 붙는 건데 플레이어도 같이 싸우게 됩니다. 자, 그렇게 가지고 진행되는 무제한 서바이벌 컨텐츠, 약간 뭐 그런 느낌의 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른쪽에 Fun Console Command라고 있거든요. 잘 파악해가지고 이제 입력해두면은 이렇게 적용된다고 해요. 참가하게 된 멤버 원래 있었는데 방금 막 급한 일이 생겼다고 지금 나간 관계로 일단은 저 혼자서만 하게 될 것 같고, 또 있긴 하거든요, 멤버가. 지금 게임에 문제 생겨가지고 고치고 있는 중인 관계로 일단 좀 걸릴 것 같아요. 일단 저 혼자서 한번 컬러 워페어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두 개. 자, 돌리면은 저렇게 저렇게 싸우고 있죠? 근데 보니까 무한생성이네. 계속 생산되네, 얘들. 오케이, 들어가자. 일단 들어가자. 자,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각 색깔들끼리 대결하는데, 얘네들은 이제 색깔별로 구분하는 거나 이제 NPC 종류를 구분하진 않아요. 신기하게. 보니까 더 그러네요. 오, Find the hole. 당해봐라. 오. 획. 그렇지. 치고. 오. 뭐, 뭐야? <laughs> 뭐야 저거? 획. 오.
<laughs> 오케이. 하나 던지고. 어, 안 맞았어? 헤이. 어, 안 맞았네? 그거 안 맞았네? 헤이, 잉. 헤이. 죽어버려. 3밖에 안 죽었어? 그렇지. 헤이. 저희도 안 맞았다고? 그래도 안 맞는다고? 아니요. <laughs> 쟤 뭔가 창피한 것 같은가? 제발요. 제발요. 하이. 오. 야, 저희도 안 죽었어? 헐, 지금? 한 명밖에. <laughs> 안 돼. 같은 팀 달렸어, 또. 잘 지워. 가세요, 그만. 근데 일단 저거 내 생각에는 왠지 애들 소환하는데 그 한계라는 게 있을 것 같은데? 제한? 약간 좀 제한이라는 게 있을 것 같은데요? 어? 어? 어디? My friend! Oh, my friend! <laughs> 아, 위에. 그렇지. 야, 이거 다시 회복 기능이 있어서 다행이다. 살짝 회복 기능이 있어서 다행이야.
어? 너 뭐니? 너 뭐니? 너 뭐니? 너 뭐니? 치고? 오.
아우.
뭐야.
아까,
치고? 치고? 왔어? 빨리 먹고 왔네?
피자 그냥 딱, 한 세 조각만 먹고 나왔지.
세 조각?
다 안 먹어, 내일 먹을 거야. 반
근데 세 조각 뭔가 친구 빠른 거 아니야?
조각. 바나나랑 두 조각.
아, 그래서?
두 개, 반 조각.
<clears throat> 그래서? 그렇구만. 어?
어.
오씨, 오씨.
아유.
어? <laughs>
어우야. 아, 배불러.
난 또 딴 사람인 줄 알았네.
우리 고양이는,
고양이.
아니고, 우리 쪽은 너무 피자가 맛있어.
손에 곧장. 훗! 치고? <clears throat> 야, 그나저나 이거 자체 회복 그거 있어서 다행이다. 이거 애드온인 것 같은데. 야, 빨갛던 거 애드온인 것 같은데, 이거. 자체 회복 기능이 있어가지고. 오! 그치. 지금 170.
속이 꽉 찬 남자 99.9.
99점. 와. 왜 사람, 애들 많아가지고, 이씨. 정신이 없네. 애들 많아가지고 정신이 없어. 어. 붙이고? 어? 안 터졌어? 너 뭐야? 우리 팀이 위기다. 아니, 장전?
Yes.
아니, 장전?
Yes.
뭔 ES야.
예, yes.
<laughs>
잘 먹었어요. 응. 편해, 편해.
오!
어. 아직 지금 귀가 안 됐잖아, 지금.
살짝, 살짝, 살짝.
상관없어.
야, 쟤만 다섯 뭉쳐있으니까 안 죽었다, 이거.
H로 바꾸던지, H 지금 됐다가 안 됐다니까 바꿔요. 아버지도 맨날 와이파이 안 된다고 자꾸 짜증나잖아. 바꿔.
오!
아, 와이파이 말이야.
마파?
어. KT를 바꾸려고 저거 AD 자꾸 네트워크 자꾸 끊겼다 안 끊겼다 해서
<laughs> 결국엔 그게 하기로 했네. 오.
하다가 진짜, 아니, 진짜 어쩔 수 없어. 그냥, 난 안 될까 하는데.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회는 뭔지 알아?
뭔데?
그건 바로 번개황제 가몬이다.
안 맛있겠다. 안 맛있겠다. 방귀한지 한번 안 맛있겠다. 그렇지.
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이탈리아 만두? 유디반도 뭔지 알아?
아,
<laughs>
모링. 아, 모링. 아, 모링. 와, 애들 많아가지고 이거 정신이 없네. 역시. 어? 청소하고, 이렇게 청소하고, 딱 두 명? 오, 쉣. 안녕! 안녕? 어. 어우, 쉣. 잠깐만. 총알. 야, 한 번이면 됐지, 뭐. 일단. 얘 뭐야? <laughs> 얘는 뭐야? 왜? 막지 말고. 막지 말고 이것더라. 헛! 이게 안 맞았어? 이게 안 맞네? 두 대? 오, 그렇지. 멀티킬. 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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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술 치고, 전술 치고, 전술 치고, 그렇지. 그리고 저쪽도 전술 치고, 전술 치고, 전술 치고. 안 죽었어? 이래도? 아니, 왜 이렇게 수류탄이 안 맞아? 아니, 무적정. 넌 뭐야? <laughs> 얜 뭐야? <laughs> 야, 제가, 자연스럽게 나오려고 한 거, 들어왔다 나오려고 한 것 봐? 부담시켜놓고?
이봐, 무단침입하면 못 쓰지. 이봐, 콤바인. 무단침입하면 못 쓰지. 이봐, 콤바인. 이봐, 콤바인. 아, 나 죽겠다. 이봐, 콤바인. 무단침입해놓고, 어? 그럼 못 쓴다고? 오, 잠깐만, 잠깐만. 아, 한번 죽었다. 자, 라스트고요. 아마 이게. 그러면은, 무기를 이걸로 하고, 무기 이걸로 하고, 이걸 할까? 오, 맞냐고!
어, 드디어 됐어.
드디어 됐냐고! <laughs> 들어나, 가자! 든든한 지원군이 생겼다, 또. 자, 뚱이 형 딱 들어오면 목숨 두 번이야. 오, 뭐봐! 오, 뭐봐! 야, 나 크리티컬 봤어. 오씨, 아니? 아니, 이것들이? 아니, 이것들 봐봐?
너무
오, 이것들 봐봐? 갑자기? 얘들 이쪽 올라오네? 아! 아! 아, 아프네. 맨.
됐나? 잠시만.
들어지긴 했는데, <laughs> 아니, 얘 왜 춤추고 있어? 얘 왜 춤추고 있어? 저기요, 너 왜 춤추고 있어요? <laughs> 그렇게 춤추는 거 아니야. 어? 그렇게 춤추는 거 아니야.
이게 춤춘 거 아니야? 그렇게 춤춘 거 아니야? 지금 이거 로딩 중이어서 그런가요? 렉이 있네요. 안되겠다. 클리어 맵. 저희 유패밀리 유튜브는 애드온 체험을 하는 것뿐으로서 또의 애드온 주소 공유를 하지 않습니다. 워낙 요청하시는 분이 이제 몇몇 분 계시더라고요. 자, 이제 참고해 주시고, 자, 그럼 이번 컨텐츠는 여기서 끝. 그럼 모두들 유바.